이게 브레이크고 이게 엑셀인가? 아니면 이게 엑셀이겠다. 오른발이니까. 이게 엑, 오른쪽이 엑셀이고 왼쪽이 브레이크지? 그러면 왼발잡이는 어떻게? <laughs> 나 나름 왼발잡인데 왼발의 감각이 더 뛰어난데, 아, 운전은 한 발로만 하는 거예요? 왼발잡이도 오른발로 한다고? 어, 나 처음 알았어. 야, 이거 신세계다 진짜. 그리고 여태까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한 발 갖다가 엑셀 밟고 한 발 갖다가 브레이크 밟고 그렇게 한 거야? 인생 절반 손해봤다. 처음 알았다. 야. 양발이 아니구나.
우리가 미안해. 운전 안 해주면 안 될까?
아니 근데 이니셜 D에서는 양발 포개인 다음에 브레이크 이거 막 대각선으로 <laughs> 아, 맘대로 누를 수 있어 그런가?
양발은 수동 시동 걸 때나 썼지 지금 오토로 바뀌고는 엑셀 브레이크 둘 다 오른발만 쓰면 됩니다.
아, 같이 밟으면 망해서 깜짝 놀라면은.
양발 쓰면 사고 위험이 높아서 그런 겁니다.
맞네. 맞네. 위험하네. 아, 이제 제대로 알았어요. 전부 다 오른발로 하는구나. 근데 여러분들 운전하다가 잘못 밟아보신 적 있겠다.
선생님, 기어를 오에서 이로 바꾼다고 드리프트가 되지 않습니다. 브레이크 되게 민감해서 양발로 운전하다 힘 잘못 실리면 지읒됩니다.
사이드 채우고 엑셀 밟은. 아, 그런 경우가 있구나. 아, 사이드는 자주 그래?
포뮬러원 레이서분들은 양발운전 하기도 합니다.
내가 그때 배도라지 그 레이싱 카페 할 때 진짜 운전을 기반으로 한 레이싱 카페 할 때 제가 일 등 했거든요. 왜 일 등 한지 알겠어. 나 그때 양발 운전이었거든. 형들이 브레이크 타이밍이 늦는 거야. 그래서 나는 게임하듯이 엑셀 브레이크, 엑셀 브레이크 해갖고 거기서 한 번도 안 부딪히고 일 등 했어. 어, 왜냐면 브레이크 타이밍을 잘 줘야 되니까.
클러치에 익숙한 사람들을 위해 왼발자리에 발판이 있는 것도 모르셨겠네요.
어, 몰랐어요. 심지어 양심 고백 하나 하자면 클러치가 뭔지도 모르겠습니다, 아직도.
로지텍 지이십구 힐 추천합니다.
아, 클러치는 기어 넣을 때, 그러니까 그거 거구나. 변속할 때. 난 그것도 모르고 이니셜 D 보고 여태까지 감, 감탄하고 있었던 거네. 어? 그럼 그 heel and toe가 그 간지나는 게 클러치 딱 밟고 그때 변속해서 하는 건데, 아, 그걸 눌러야 이게 바꿔야 되는 거구나.
작은 돈이지만 운전학원 등록하는데 보태십시오 제발.
그게 그걸 알고 봐야 더 간지. 아, 오늘 안 되겠다. 정주행 한 번 더 때려야겠다. <laughs> 오늘 하얀 유성인 그 걔랑 팔, 그 팔십육 싸우는 거, 그 공도에서 싸우는 거가 안 되겠다.
그냥 이 종 따십시오. 요즘은 트럭도 자동입니다.
정주행 한번 그 두 화짜리 때려야지. 어?